매매 가격뿐만 아니라 전세 가격 또한 마찬가지 하락 전환될 겁니다. 자, 어떤 요인으로 하락 전환될 수 있는지, 주택담보대출 한도도 6억으로 상한선을 더 버렸습니다. 자, 이게 입주 물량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을 수 있다. 입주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자발적으로 전세를 인하하거나 또는 급매로 전환해서 매도를 계획하는 그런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다. 매매 가격도 하락세, 전세 가격도 하락세. 그럼 결국에는 수요층들이 월세 시장으로밖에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월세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되겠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작년 2014년부터 꾸준히 설명해드렸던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자, 2025년 다가오는 시기에는 매매 가격뿐만 아니라 전세 가격 또한 마찬가지 하락 전환될 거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었습니다. 자, 장기적으로 본다면 매매, 전세 가격은 우상향을 띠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렇지만 단기적인 2, 3년 안팎에는 대세 하락장으로 진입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매 가격은 큰 폭으로 하락할 거고 전세 가격은 지금의 적정 전세 시세를 유지한 채 약세 전환될 거다라고 설명해드린 바 있었습니다. 자, 전세가 폭등과 전세가 폭락은 나오지 않을 거다. 다만 지금의 시세를 유지한 채 약세 전환 될 거다. 자, 이렇게 공급 부족 현상 때문에 전세가격 폭등한다라는 일각의 주장과 완전히 배치되는 강의 영상을 꾸준히 말씀해드리고 있죠. 자, 2025년에 지금 온 만큼 이제 본격적 하반기에 대세하락장 초입 구간으로 접어드는 시점입니다. 매매 가격뿐만 아니라 전세 가격 또한 마찬가지 하락 전환될 겁니다. 자, 어떤 요인으로 하락 전환될 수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 그러면 매매 전세 가격이 하락한다면 반대로 월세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정부는 월세 가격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 대책을 발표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안 대책이 나올 수 있을지도 함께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아파트 매매 전세 하락 전환될 수 있는 요인입니다. 우선 첫 번째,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하고 이제 전세가 만료되는 임차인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그분들은 21년 하반기에 계약을 하신 분들이겠죠. 그러면 되돌아가서 21년 하반기는 전세 시세가 어땠냐? 그 당시 전세 가격은 폭등했던 시기였습니다. 2020년 7월 31일 임대차 입법이 시행이 되었는데 시행되자마자 전세 가격을 엄청나게 높여놨습니다. 임대인분들이. 자, 그래서 그 이전 시세 2020년 7월 이전이 적정 전세 시세였습니다. 따라서 그때 잠실 아파트 84 타입 기준에서는 9억대 시세를 유지했었죠. 그런데 임대차 3법이 도입된 1년이 지난 21년 하반기에 약 5억 정도가 폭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14억대까지 시세가 올라가게 된 거죠. 자, 전세라는 건 물가 상승된 만큼 올라가야 적정 시세인데 이건 뭐 매매도 아니고 거품이 엄청나게 잔뜩 낀 상황에서 5억이나 폭등하게 된 거죠. 그래서 22년 금리 인상에 따라서 전세 가격이 폭락했던 계기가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따라서 21년 하반기에 계약하신 분들 14억대, 지금 적정 시세가 11억 중반입니다. 똑같은 아파트에 거주하는데 누구는 11억대 지금 계약하고 거주하고 있고 누구는 14억대 계약해서 4년 동안 높은 전세 시세에 계약을 하면서 거주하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퇴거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금에서부터 2년 전 23년 하반기는 거의 뭐 한 9억대 10억 정도 수준을 유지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당연히 퇴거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임대인분들은 역전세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현금 여력이 되는 분들은 그 차익 부분, 역전세가 난 만큼 현금 비중이 있다면 당연히 반환을 해줄 수 있겠죠. 다만 지금 전세 14억대에 주고 있다라고 해서 14억대에 내놓으면 안 나가겠죠. 시세가 11억대이기 때문에. 따라서 현금 여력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전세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전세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고 반대로 현금 비중이 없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특히나 투자자, 다주택자는 현금 여력이 없습니다. 대부분 주택의 돈들이 다 묶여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대출을 이용해서 반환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분들은 지금 대출이 나오지 않는 상황으로 전개된 상황이기 때문에 전세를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급매로 전환해서 매물을 내놓을 수밖에 없겠죠. 자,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27 대책이 발표가 된 이전에 원래 종전에는 규제지역 내 15억이 초과된 아파트는 역전세 차액 대출한도 최대 2억까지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전입하는 목적으로 전세 퇴거자금 대출을 받는 경우에는 최대 한도가 6억이었습니다. 그리고 2주택자 가운데서도 규제지역 내에 담보대출을 받을 경우엔 다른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에서 대출이 나왔었고요. 3주택 이상은 규제지역 내에선 대출이 아예 안 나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6.27 대책에서 뭐가 발표가 됐냐면 대출 한도를 1억으로 축소시킨다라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기존에 역전세가 난 만큼 반환을 해줘야 되는데 최대 한도가 2억이었는데 1억으로 축소된 거죠.
그럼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잠실 아파트는 총 3억 정도가 역전세가 난 거죠. 지금 시세가 11억 중반이고 21년 하반기에 계약하신 분들은 14억 중반에 계약하신 분들입니다. 역전세가 3억이 났는데 대출한도 1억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럼 당연히 반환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다주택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금지됩니다. 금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대출이 안 나오면 어떻게 반환해 줄 수 있을까요? 이 또한 마찬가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또 전입 목적의 전세 퇴거자금 대출, 기존에는 최대 한도 6억까지 나왔는데 이제는 대출 한도 최대 한도 1억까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쩔 수 없이 현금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젠 급매로 전환해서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다. 네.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고, 또 6월 27일 이전에 뭐 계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종전대로 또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올 수 있다라고 뭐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 명확한 게 아닙니다. 은행권마다 지금 정확하게 지침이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어찌됐든 간에 지금 바뀐 이 개정에 따라서는 앞으로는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다. 그래서 급매 전환해서 매도를 계획하는 그런 수요층들이 많이 증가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보증 3사에 대한 전세 보증보험 한도가 축소되었습니다. 그럼 대출 한도가 적어지게 되는 거죠. 기존에는 보증 100%를 해줬었습니다. 근데 90%로 인하됐고 이번에는 수도권 지역 일대에선 80%로 인하가 되었습니다. 자, SGI 서울보증에서는 대출 한도가 최대 5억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택가격 상관없이 한도가 5억까지 나왔기 때문에 보증을 100% 해줬던 시기에는 대출 5억을 그대로 받았었다. 그런데 지금은 80%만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대출 한도가 4억까지밖에 나오지 않게 되는 거죠. 자, 매매 수요뿐만 아니라 전세 수요도 본인이 거주하고자 하는 그런 지역들은 상급지에 거주를 하고자 하는 수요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현금이 10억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대출이 5억이 나오기 때문에 15억을 받는다면 더 상위 지역의 상급지 아파트에 전세로 거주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이 대출을 받아서 들어가는 수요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이제 80%밖에 보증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기존에 받던 아파트에서 이제 전세가 만료가 되면 어쩔 수 없이 하급지, 하급 아파트로 downsizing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또 네 번째, 아직 전세대출에 대한 규제 정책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지금 일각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들은 앞에서 제가 전망해드린 대로 전세대출에 대한 DSR 적용될 대책으로, 추가 대책으로 발표될 소지가 있다라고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스텔스 DSR 3단계 이 가산금리 1.5%를 추가적으로 적용하는 그런 대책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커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전세대출 한도는 대폭 낮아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자, 예컨대 통계청 자료에 따라 2인 가구의 중위소득을 보게 되면 월 393만 원 정도로 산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연으로 따지게 되면 4,700만 원 정도 수준인데 DSR 40% 적용을 한다면 이자 1년에 최대 1,886만 원 수준까지만 대출 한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걸 역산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지금 전세금리가 한국은행의 가중평균금리로 봤을 때 3.7%입니다. 여기에 가산금리 1.5% 적용하면 5.2% 기준에서 이자를 계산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대출 한도는 3억 6천만 원 정도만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기존에 4억까지 받을 수 있는 수요도 3억 6천 수준밖에 나오지 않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신용대출 등등 기타 대출이 있다라고 가정한다면 이 3억 6천도 받기 어렵게 되는 거죠. 대부분의 수요층들은 신용대출을 다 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3억 6천보다 대폭 낮아질 수 있는 상황으로도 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2025년 하반기에 입주 물량에 대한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다. 자, 이번에 6.27 대책에서 발표된 게 뭐냐면 조건부 전세대출을 금지한다라고 발표를 했었고 지금 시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매 잔금과 동시에 전세 잔금을 치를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전세 대출을 해주지 않게 된다. 자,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한도도 6억으로 상한선을 더 버렸습니다. 자, 이게 입주 물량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을 수 있다. 자, 예를 들면 분양잔금을 치르는데 실거주 목적인 분들은 뭐 대출받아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겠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대부분 분양잔금을 전세 보증금으로 대체해서 납부하고 입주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근데 조건부 전세대출이 금지됐기 때문에 전세를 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소유권 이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분들은 전세 보증금이 나오지 않는다면 급매로 전환할 가능성이 매우 클 수밖에 없을 거고, 또 반대로 해석한다면 월세를 받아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이제 분양잔금을 납부하고, 그리고 내가 거주하지 않을 거니까 월세를 주는 경우, 그래서 월세를 받아서 이자 상환을 하는, 그렇게 대체하는 수단으로 월세를 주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또한 마찬가지 주담대 한도가 6억으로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LTV 70%, 80%까지 받았기 때문에 월세로 전환할 수도 있었고 또 월세를 받아서 이자 상환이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주담대 한도가 6억이기 때문에 대부분 잔금을 치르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보통 우리 분양권 취득하신 분들은 계약금만 있으면은 뭐 전세 보증금 받아서 중도금, 잔금 대출 상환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이제 진행을 했는데 이제는 전세도 안 되고 대출이 안 나오니까, 그리고 대출도 안 나옵니다. 주담대도 안 나오고. 따라서 월세로 전환하는 것도 어려워지게 되는 거고 또 전세로 전환하는 것도 어려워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발적으로 전세 가격을 대폭 낮추거나 급매로 전환해서 매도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가 되는 상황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세 가격이 낮아질 수 있고 또는 매매, 급매가 이제 전환이 되면 한두 건의 거래가 되면 또다시 그게 시세로 형성이 돼서 또 주변에 이 호가를 낮추는 그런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2015년 하반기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을 보게 되면 약 16,700세대 정도가 입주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강남구 청담 르엘, 또 방배동의 래미안 원페를라, 또 잠실 지역 일대, 잠레아, 잠실 르엘, 좋은 아파트들이 많죠. 또 라체르보 푸르지오 서밋, 또 청계 SK뷰 등등 굉장히 많은 아파트들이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입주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자발적으로 전세를 인하하거나 또는 급매로 전환해서 매도를 계획하는 그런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다. 실거주 입장에서도 마찬가지. 주택담보대출, 잔금 대출에서도 주담대 한도 6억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실거주를 목적한다라고 하더라도 대출 한도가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이 급매로 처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요인으로 발생될 수밖에 없겠죠. 또 낮은 전세가율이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세가율의 평균, 서울의 전세가율은 50%가 평균입니다. 이거는 지역마다 아파트마다 다 상이하죠. 예를 들면 매매가격이 높고 투자소가 많이 들어가는 강남권 지역 일대는 평균이 45% 수준입니다.
그래서 최저 40에서 45%, 또 집값이 저렴하고 전세가격이 저렴한 강북 지역 일대나 경기 인천 지역 일대는 55에서 60, 또 외곽 지역 같은 경우에는 65% 수준을 또 보이고 있죠. 그게 가장 낮은 전세가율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근데 서울 평균을 보게 되면 전세가율 가장 낮은 수치는 50% 수준인데 지금 강남권 지역 일대는 40%입니다. 이게 평균이고요. 그리고 40%보다 더 낮은 30%대도 있습니다. 뭐 잠실 지역 일대는 전부 다 35% 수준을 보이고 있죠. 재건축 아파트의 전세 가율은 30%인데 지금 뭐 강남 지역 일대 신축 아파트가 재건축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전세가율이 재건축만큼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매매 가격에 거품이 엄청나게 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전세가율이 얘는 고정적이지 않죠. 변동하기 때문에 원래의 전세가율을 회복해야만 할 겁니다. 자, 지금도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전세 가격이 지금 적정 전세 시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매매 가격이 워낙 높게 올라가니까 또 임대인분들이 무리하게 전세를 높여서 올린 임대인분들이 몇몇 있으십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나중에 또 역전세가 크게 발생될 소지가 매우 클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전세가율이 회복이 되기 위해서는 전세가격이 지금보다 더 많이 상승돼야만 하고 또는 매매가격이 하락해야지만 적정 전세 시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전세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요인들이 발생된 상황인데 전세가격이 지금보다 훨씬 더 높게 상승될 수 있는 요인이 작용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매매가격이 하락해야지만 전세가율이 회복세를 유지할 겁니다. 따라서 매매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요인들은 이 전세가격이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하락할 수 있는 요인들이 발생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매매가격도 거기에 발맞춰서 낮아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매매와 전세는 서로 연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실수요층들 입장에서도 집을 사지 않은 수요층들은 임대시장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또 임대시장 안에서도 또 누군가는 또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서로 연동돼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작동되는 게 아니라 함께 연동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전세가율이 너무 낮은 수준을 보이는 건 거품이 엄청나게 껴져 있다 해서 적정 수준을 유지하게끔 회복할 거다. 회복하려면 결국 매매가격이 하락해야지만 회복되는 수준을 보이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매매 가격도 하락세, 전세 가격도 하락세. 그럼 결국에는 수요층들이 월세 시장으로밖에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월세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이 부작용이 발생이 되는 이런 부분도 이번 정부에서도 눈여겨볼 겁니다. 그래서 이 월세 시장을 안정화하는 그런 대책, 추가 대책이 발표될 소지가 매우 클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표적으로 이 전월세 전환율 규제 강화 대책이 나올 가능성이 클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법정 상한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되는 구조일 때 기준금리 플러스 대통령령으로 적용되는 금리 2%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금리가 2.5%이기 때문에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할 때 4.5% 상한선 기준에서 월세로 전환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이게 지금 법으로는 규정되어 있지만 추가적인 법적 구속력이 없습니다. 추가적인 제재가 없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 법정 상한선을 지키지 않고 이보다 훨씬 더 높게 월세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5%대 수준에서 월세로 전환해서 월세를 높게 해서 받는 임대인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 부분을 추가적으로 제재할 가능성이 매우 크게 될 거다. 자, 따라서 주택임대차보호법 시행령을 개정해서 이 대통령령 2%를 좀 더 인하할 소지가 매우 클 수 있다. 그렇게 되면 법정 상한선이 더 낮아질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주택임대차 표준계약서를 개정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계약서에 이 전환율 환산값을 표기 의무화하는 그런 개정을 할 가능성이 있다. 표준계약서를 이렇게 바꾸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보통 임차인분들 입장에서는 이 법정 상한선이 있다라는 것조차 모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원래 법정 상한선 기준에서 월세, 전세를 월세로 상환했을 때 1억에 200만 원이 법정 상한선인데 시장에서는 이거를 어기고 250만 원으로 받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 전환율 환산값이 표준계약서에 이제 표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적정 시세인지 아닌지 임차인은 알 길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의무화하는 그런 개정을 할 가능성이 있다. 또 세 번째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개정을 시켜서 전월세 신고할 때 우리 보통 인터넷으로 신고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환산 전환율로 자동 계산할 수 있게끔 의무화할 거다. 그리고 초과되는 경우에는 등록이 되지 않게끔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예 환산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동적으로. 그래서 전월세 신고할 때 1억에 250만 원으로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제 1억에 250만 원을 기입하겠죠.
근데 전월세 환산율로 계산을 해봤더니 1억에 200만 원으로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지 않는 겁니다. 초과가 됐기 때문에. 이제 신고 자체가 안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신고를 할 수 있게끔 거래신고에 대한 시행령을 개정할 가능성도 있다. 또 똑같은 법으로 전월세 전환율이 만약에 초과될 경우에는 자동 감액제를 도입하는 그런 시행령 개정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따로 계산할 필요가 없이 초과분은 자동적으로 무효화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1억에 원래 200만 원인데 계약서에는 1억에 250만 원으로 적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신고 또한 안 되는데, 그리고 초과분 같은 경우에는 계약서에는 1억 250만 원으로 기재가 되어 있지만 초과분은 50만 원은 자동적으로 무효화가 돼서 1억 200만 원만 납부할 수 있게끔 법으로 이렇게 개정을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주택임대차보호법을 개정해서 법정 상한선 초과될 경우에는 임대인이 또 과태료를 부과하는 그런 방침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의 규제 정책들을 강화하는 이제 법률 개정 또는 시행령 개정이 나올 가능성이 클 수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현실적인 대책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 법정 상한선 지키지 않는 이 시장에서 어쩔 수 없이 지키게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계약서에도 표준계약서에 이게 다 명시가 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전월세 신고할 때도 마찬가지 자동적으로 계산이 돼서 초과되는 경우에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초과 등록이 되지 않는 상황으로 가게 될 수 있는 거고, 또 초과분 같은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그냥 무효화, 이런 상황으로 갈 수 있게 되는 거다. 그리고 법정 상한선이 초과될 경우에는 또 임대인이 과태료를 납부하게 돼야 된다면 당연히 이 법정 상한선을 지킬 수밖에 없게 되게 되는 거죠. 또 두 번째는 월세형 공공임대주택을 확대 방안하는 그런 정책이 수립될 가능성이 있다. 지금은 대부분 매입임대 또 전세로 주는 공공임대주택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이걸 이제 비율을 좀 나눠서 비율을 좀 더 높여서 약 한 40에서 50% 수준으로 월세형 공공임대주택을 좀 확대 방안하는 겁니다. 그래서 민간 월세 시장을 또 수요를 분산하는 그런 효과를 내기 위한 목적에서 이런 임대주택 월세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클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서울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하락할 수밖에 없는 여러 원인들을 살펴봤고, 또 여기에 따른 부작용이 발생될 수 있는 월세 가격, 이것도 안정화될 수 있는 여러 정책안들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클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